아, 여기 오니까요, 확실히 사람이 많네요. 천호동은 사람이 많이 살아. 오늘은 뭘 먹나? 제가 아침을 열한 시쯤 먹어요. 그리고 점심 겸 저녁을 한 네 시쯤 먹고, 그리고 달리기를 해요. 다섯 시에. 그 뒤에는 안 먹어요. 아무것도 물만 먹어요. 가끔 뭐 그 출출할 때 있는데 버릇이 되다 보니까 그냥 괜찮아요. 또 밤에 할 일이 많잖아요. 뭐 넷플릭스도 보고 무슨 뭐 축구 중계 이런 것도 보고 할 게 많아. 그러다 보면 또 금세 잘 시간 돼요. 그래서 밤에 안 먹습니다. 밤에 먹는 것만 조심하셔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상가가 많네요, 이게. 이야, 푸르지오인데 엄청 높으네. 잘 되나? 기본은 할 것 같은데 아주 썩 잘 된다고 보장은 못해요. 요즘 잘 안 돼요. 배달을 많이 시키잖아요. 근데 배달이 혼자 사는 사람은 불리해요. 일정 가격이 돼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과다하게 나갈 수가 있, 있겠더라고요. 저는 딱 한 번 시켜 먹었어요. 포인트가 쌓였더라고요. 그래서 공짜로 거의 이천 원인가 내고 한번 먹어봤어요. 냉면. 근데 차가워야 되는데 안 차갑더라고요. 천호동입니다. 천호동 상가들 많은 동네예요. 여기 한 바퀴 씩 돌고 집에 가야지. 야, 경계를 넘어왔네. 한강을 넘어왔어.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받았는데.
오, 비슷. 아직도 저런 거죠. 하나, 저 월급 받나 쟤네들. 어려울 텐데. 옛날에가 많이 했죠. 오피스텔 분양해가지고. 근데 이익 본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롯데마트 입점 확정. 여기는 어딘데? 여기가 아파트 새로 졌네. 미분양은 안 나겠네요. 도심이라. 천호시장 쪽입니다. 여기. 여기 이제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젊음의 거리예요. 로데오 거리. 천호 로데오 거리. 그래서 한 번씩 둘러보고 가려고요. 어, 저희 동네는 마트가 없어요. 이마트 슈퍼 같은 거 하나 있어요. 슈퍼도 크긴 커요. 마트처럼. 근데 이건 마트가 없어요. 일반 마트. 이야, 아파트 그냥 많이 졌네. 어, 워낙 사람이 많이 사네요. 천호동. 서민들이 많이 사는 동네. 여기가 로데오 거리입니다. 천호 로데오 거리. 살기는 좋을 거예요. 이런 서민 동네는. 가게가 많잖아요. 저희 동네는 여덟 시 되면 다 닫아요. 식당도 다 닫아. 편의점 빼고는. 여기는 없는 게 없네. 다 있어. 일로 갈까 저리로 갈까. 야, 오늘 공사하나 봐요. 원래 가을 되면 이렇게 뜯어 고쳐요. 보도블럭. 예산 써야 되니까. 이월을 되는 게 아니거든. 다 써야지. 그래서 이거 바닥 하나 봐요. 새로 요거 옛날 바닥인데 저렇게 까는 거야. 저거는 새로 깔았어요. 근데 요건 옛날 거고. 옛날 게 더 좋은데? 약간 유럽 짝퉁 분위기 나고 좋은데 왜 바꿀까? 야, 얘네들도 이거 사가요? 어, 팬이 엄청 많더라고. 임영웅이. 무시무시하게 많아요. 얼마 좋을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사주잖아요. 음원도 사주고, 뭐, 콘서트도 와주고.
야, 이거 다 딱 뜯어 고치니까 어수선하네요, 동네가. 여기 먹자골목이에요. 여기, 여기 밤에 미어 터져요. 애들 엄청 많아요. 천호동 로데오 거리입니다. 젊은 거리. 없는 게 없어요. 놀러 가면 먹자골목이에요. 술집, 주점거리. 우리 그렇게 안 비싸요. 팔천 원, 뭐 구천 원 그렇겠지. 제일 잘 돼요, 메가가. 아트박스. 여, 신발 오만 구천 원 싸네요, 요즘. 포토. 제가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샤프하고 날씬해요. 이런 쇼핑몰이 잘 안 돼. 그 개인 쇼핑몰 있죠? 어, 여기 왜 이렇게 사진방이 많아? 너무 많, 잘 되나 봐.
요즘 프랜차이즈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근데 자기 독사진 너무 혼자 찍기 좋아하는 사람은 약간 소셜 경향이 있다고 그래요. 외국 연구에 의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나는 그 인스타그램 보면 자기 얼굴만 그렇게 올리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 못 봐주겠어. 저 풍경도 찍고 이렇게 장면 장면도 찍고 이렇게 올리면 이해하겠는데 그냥 자기 얼굴만 찍어서 올려요. 이게 약간 속물처럼 보여요. 뭘 그렇게 자랑하려고. 인정받고 싶은 거지. 이제 댓글. 댓글 흥분. 댓글 섹스라 그러지. 이게. 댓글로 흥분하는 거예요.
여기는 천호동입니다. 천호동 천호역 부근이에요. 여기로 가면 먹자골목인데 안 들어갈게요. 지금 낮에라 안 해요. 오우, 사람 많다. 여기는 좀 사람 사는 동네 같네. 야, 무슨 죽순 같은 것도 팔아. 죽순이 아니고 알로에인가? 이거 뭐야? 알로에? 알로에인가 보다. 어우, 호박 두 개 놓고. 저거 팔으셔서 매, 얼마나 벌어요? 만 원 이하로 벌 것 같아요. 만 원도 못 벌겠어요. 요즘 모든 게 어려워요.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영업도 힘들고 심지어 유튜버도 힘들어요. 옛날처럼 조회수가 높지 않아요. 안 잡아줘요, 조회수를. 그래서 십분의 일로 준 사람들이 많아요. 수입이 유튜버도요. 유튜버가 뭐 엄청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 어려운 시, 시대입니다. 좋은 사람 딱 두 사람 있어요, 위에. 그냥 뭐 해외여행 다니면서 탱자 탱자. 그쵸? 근데 지지하는 분들 보면 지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국민 주권을 든든히 하는 것이 우리가 잘 사는 길이에요. 국민들이 발언권이 높아야 돼요. 빨갱이 빨갱이 좀 한다고 뭐 나라가 발전해요. 맨날 빨갱이 척결하죠. 아, 그러면 뭐 진짜 척결을 하든가. 뭐냐, 이거는 무슨 광고냐. 광고를 모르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내려가면 천호역이에요. 사 번 출구가 통해 있어요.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도 안 돼요. 일 층만 잘 돼. 일 층. 일 층 지하. 백화점들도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지하하고 일 층만 돼요. 안 올라가거든, 사람들이 귀찮아서. 식당 가고. 여기 천호동입니다. 천호동 사거리. 저기로 가면 천호대교예요.
여기는 현대 department store입니다. 현대, 더 현대. 아이고, 뭐 우리나라 뭐 자전거 많이 훔쳐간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에요. 스위스 같은 나라는 자전거 뛰어가요, 그냥 막. 스위스인데도. 그리고 그 자전거 도둑 가장 많은 나라가 스위스예요. 사기죄 이런 거 많아요, 스위스는. 다른 나라는 다 깨끗하고 청결해 보이죠? 안 그래요. 남미 같은 거 하면 가는 거는 나 가보면요, 타고 가는 자전거를 뺏어가요. 왜 이거 배달하잖아요. 그럼 으슥한 데 오면 배달하는 사람 자전거 뺏어가요. 두들겨 패가지고. 아유, 한국은 약과야. 한두 대나 없어질까? 누가 그렇게 헛소문을 냈죠? 외국은 더해요. 그냥 다 끊어가지고, 영국 같은 데는 아예 막 사람이 보는데 끊어요. 툭툭툭 끊어가지고 가요. 타고 가요, 그것도. 핸드폰 들고 거리 가러 가면 그냥 다 훔쳐가요. 막무가내야, 막무가내. 우리나라 좋은 편이에요. 줄도 잘 서고. 예전에 막 떠밀고 그랬잖아요. 버스 막 떠밀고. 도둑놈은 없으면 참 좋은데 나라 돈을 훔쳐가는 애들이 많아요. 자기만 잘 먹고 살라 그러고, 그죠? 소득세, 상속세, 보유세, 종합부동산세 다 인하잖아요. 그리고 명분은 뭐냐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그게 무슨 경제 살리게? 자기네들만 대대로 잘 먹고 살듯이. 아니, 상속세를 깎아주겠다는 놈들은 도둑놈이에요. 근데 좀 있으면 건희 엄마 죽으니까 상속 받아야 되잖아. 상속세 낮춰야지. 그쵸? 종합부동산세 낮춰야 되고. 땅이 많으니까. 땅놀이 하니까. 그래요.
자, 한 바퀴 돌았네. 자, 오늘 즐거우셨나요? 내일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으면 삼, 사 킬로미터 걷는 것 같아요. 또 저녁에 뛰어야죠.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